찬송가 이백육십삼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삼 장 이 세상 험하고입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며 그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내 맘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 하나님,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모든 성도님들의 건강을 지켜 주시옵소서. 마음의 건강도 지켜 주시옵소서. 영혼의 건강도 지켜 주시옵소서. 올 한 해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시간이 참 빠릅니다. 우리 아이들은 볼 때마다 성장합니다. 초등학생이었는데 어느새 고등학생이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의 신앙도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위해 신앙생활에 변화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인품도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위해 삶의 변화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장거리 달리기를 할 때는 시선을 멀리 바라봐야 합니다. 길을 걸을 때에도 멀리 바라봐야 몸에 좋습니다. 우리의 죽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죽음 너머에 있는 천국과 지옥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출타 중에 계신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께 하늘의 크신 은혜와 복을 오늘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잠언 십칠 장입니다. 잠언 십칠 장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은 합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 자니라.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화니라.
지나친 말을 하는 것도 미련한 자에게 합당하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거짓말을 하는 것이 존귀한 자에게 합당하겠느냐.
뇌물은 그 임자가 보기에 보석 같은즉 그가 어디로 행하든지 형통하게 하느니라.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한마디 말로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매 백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욱 깊이 박히느니라.
악한 자는 반역만 힘쓰나니 그러므로 그에게 잔인한 사자가 보냄을 받으리라.
차라리 새끼 빼앗긴 황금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다투는 시작은 흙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의지하거늘 손에 갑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함은 어리석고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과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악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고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느니라.
지혜는 경건한 자 앞에 있거늘 자는 그물 땅 끝에 두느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의인을 벌하는 것과 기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은 상하지 못하느니라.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중에 삼 절을 한 번 더 보시겠습니다. 제가 삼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아멘. 우리의 마음을 연단한다는 것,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는 너무 친절하게도, 친절하시게도 왜 연단하시는지를 알려주셨습니다. 무엇 때문에? 바로 은과 금과 같은 삶으로, 그런 마음으로, 그런 신앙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 위해서 연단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연단하신다는 것에 히브리어 단어를 찾아보면은 가장 먼저 테스트, 시험한다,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것처럼 시험한다라는 뜻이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증명하다, 같은 말이긴 하죠. 시험을 하는 이유는 증명을 되는 것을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좀 더 어, 우리의 마음이 와닿는 것은 다른 세 번째 뜻이 있는데 그것은 영어로 scrutinize라고 합니다. 실은 고급 단어입니다. 평소에 쓰이지 않은 단어인데 이것은 면밀히 조사하다는 것이죠. 면밀히 조사하다. 예. 어제도 잠깐 일산 바닷가에 다녀왔습니다. 왼쪽에 조선소가 보였습니다. 뭐 장난감은 본드로 대충 붙일 수 있겠죠. 그런데 큰 선박들은 진짜 조금의 오차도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주 면밀히 면밀히 보고 또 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비행기를 모는 파일럿 분들 중에서 실력이 가장 좋은 분들이 있습니다. 뭐든지 다 실력이 다르죠. 저마다. 가장 높은 단계에 있는 실력자들을 우리는 어떤 일에 부탁을 드리자면은 테스트 파일럿으로서 이렇게 불러들이면서 비행기를 시험 조종할 수 있게 부탁을 드립니다. 비행기를 처음 만들었을 때에 이것이 어떤 비행기인지 모르기 때문에 한번 시험 삼아 몰아봐야 되죠. 그 일을 감당하는 게 바로 테스트 파일럿들입니다. 가장 실력이 좋은 파일럿들이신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비행기를 준비했는데 이것이 제대로 날아가는지 문제가 있는지 확인이 돼야 흔히 말하는 양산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은 뭐 큰일 나는 거죠. 하늘에서 떨어지면은 막을 방법이 없지 않겠습니까? 참고로 다 아시는 어, 비행기가 있습니다. 보잉 칠사칠이라고 가장 많이 보이는 대형 여객기입니다. 실은 이것은 여객기로 만든 게 아니라 군용기로 보잉사에서 만들었는데 선정이 안 된 비행기였습니다. 군용기로 만든 거죠, 원래는요. 그래서 여객기로 바뀌었는데요. 오히려 그게 더 잘 된 것이 된 거죠. 자, 그러면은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를 시험하시고 증명하시려고 하고 면밀히 조사하실까요? 우리를 너무도 끔찍이 사랑하시니까 잘 되기를 바라시지 비행기처럼 추락하기를 원하지 않으시는 거죠. 예, 면밀히 보고 또 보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복 받고 싶어 합니다. 저도 복 받고 싶어 합니다. 복 받지 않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거 아시나요? 교회 안 다니는 분들에게도 널 위해 기도해 줄게 하면 다 좋아하십니다. 예, 너 복 받기를 바란다고 하면요. 복 받기를 싫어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동서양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청년 때도 얘기했지만은 복 받는다는 것은 전혀 과학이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전혀 이성적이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 동양도 복, 서양도 복, 예. 인간의 마음이 똑같습니다. 자, 근데 그 복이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될 것은 독, 독으로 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유명한 목사님께 설교를 듣다가 참 마음이 와닿는 아픈 이야기가 있었어요. 어느 분이 그 암에 걸리셨대요. 암에 걸리셔서 이렇게 복수가 차가지고 어, 위험한 상태였었는데 하나님의 기적적인 은혜로 이분이 치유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암에서 치유됐으면은, 그것도 교회 나와 치유됐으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잘 믿을 거라고 예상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세요. 네. 기도합니다. 하나님 낫게 해주시면 제가 헌신하겠습니다. 근데 몸이 낫게 되면은 다음에 할게요. 이거는 저도 똑같습니다. 이 사람의 마음이 본성인 것 같아요. 좀, 좀 아침부터 그렇지만은 우리가 이런 말 많이 하지 않습니까? 화장실 가기 전과 갔다 후에 마음이 다르다고요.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렇게 기적을 경험하신 분이 이제 사망하시게 됐어요. 다시 위험을 넘어서 죽게 되신 거죠. 근데 그분이 사망한 장소가 바로 모텔이었다는 겁니다. 모텔. 요즘 말로 안 봐도 알 수 있는 거죠. 예. 그분에게는 복이 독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모든 도시마다 수도관 교체 공사를 합니다. 수도관 공사를요. 이 수돗물 공급하는 곳 거의 군사시설로 여겨서 엄청나게 보안을 잘 갖추죠. 정말 거기다가 독을 뿌리면 큰일 나니까 되게 보안을 잘 갖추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드는 수돗물은 그, 그래도 깨끗하죠. 안전하죠. 근데 뭐가 문제냐면은 파이프가 노후되면은 녹물이 거기에 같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어느 도시든지 파이프 교체하는 작업을 합니다. 어떨까요? 하나님께서는 천국에서 정말 깨끗하고 깨끗한 복음이란 물을 만들어 주셨는데 목회자가 노후돼서 잘못되어서, 교회가 잘못되어서 깨끗한 물이 아닌 녹물이 흘러가고 있는 건 아닌지요. 이것 저희들이 어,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셨는데 이 사명은 생명으로 이어지라고 주셨는데 사명에서 생명으로 못 간다면은 큰 문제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scrutinize, 면밀히 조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예. 그러지 않습니까? 잘 아는 것처럼 촛대를 옮기시겠다. 왜 옮기시겠어요? 예. 장님이 장님을 인도하다 보면 더 큰일 나니까 장님에게 장님을 맡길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이 연단되어져서 증명되어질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보시고자 하실까요? 우리들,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 다 아십니다. 사도행전을 보시면 아십니다. 어, 좋은 신학교 어, 필요하죠. 어, 뭐 좋은 뭐 학교 필요하죠. 한국에서 미국서 와서 서양에서 와서 박사학위를 받으면 한국 교육부에 등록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가장 많은 박사학위가 신학 박사학위입니다. 대한민국에서요. 예, 신학 박사학위. 그 어느 때보다 우리 기독교 역사 가운데 신학 박사 가장 많이 있는 대한민국인데 신기하죠. 교회는 점점점 약해져 가고 있습니다.
예. 우리의 교육과 우리의 모든 서, 상황은 정말 정말 좋아지고 있죠. 뭐 전 세계에 봐도 뒤지지가 않죠. 그런데 교회는 점점 작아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한 청년이 우리 교회로 왔습니다. 왜 왔냐면은 이 근처에 사는 청년인데요. 교회에 청년부가 없다는 것입니다. 청년부가 적으니까 청년 예배가 없는 것입니다. 그 친구한테 그래서 그 청년한테요. 우리는 당신이 와서 좋지만은 어, 그 교회 목사님이나 그분들 얼마나 마음이 아파하실까요? 이 청년은 왜 왔을까요? 청년 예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예, 그 교회에서 싸우고 나온 게 아니고요. 예, 이게 한국 교회의 지금 현실입니다. 신학 박사학위는 어, 저도 받고 싶죠. 저도 받으려고 했고요. 좋죠. 예, 돈도 많아야죠. 학교도 많이 가야죠. 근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게 기준점이 아니라는 얘기죠. 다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준점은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 성령 부족도 아니고요. 성령 그냥 대충도 아니고요. 풀이에요. 풀. 넘치는 거예요. 넘치는 거. 예, 예, 예. 잔이 넘치는 겁니다. 신앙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자, 동전을 보면 동전에 양면이 있습니다. 양면. 앞과 뒤가 있습니다. 앞만 있는 동전은 전 세계에 없습니다. 다 앞뒤가 있습니다. 앞도 동전이고 뒤도 동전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신앙의 성령 충만만 원하실까요? 예. 이 마귀가 가만두지 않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신앙의 성장. 이 과학용어로 산화작용이라는 게 산화작용. 어떤 제품을 만들면은 산소와 이 겉에 있는 화학물질이 만, 화, 그 결합이 돼서 녹이 스는 거예요. 그 산화작용이라고 우리가 학교 때 배웁니다. 그래서 그걸 막, 막으려고 스테인리스가 만들어진 거죠. 예. 산화작용이에요. 우리의 모든 인생은요, 모든 건요, 영원한 게 없습니다. 그러기에 날마다 날마다 노력하는 거죠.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고 항상 감사. 이게 그냥 하신 말씀이 아니죠. 그냥 우리를 겁주시는 게 아니에요. 진짜 필요하니까요. 예. 신앙의 성장이 있어야 됩니다. 예. 자동차로 예를 든다면은 그전에 저희가 전륜이든 후륜이든 이륜구동 차였습니다. 저희가요. 저는 울산교회 이제 온 지 뭐 한 달밖에 안 됐습니다. 예. 이 성전을 지었죠. 이런 성전은 없, 대한민국 거의 없습니다. 그럼 이제 저희는 이륜구동에서 사륜구동으로 바꿔야 됩니다. 네 바퀴가 다 돌아가야 돼. 아시잖아요. 그래야 거친 길을 험한 길로 갈 수 있습니다.
그 끝이 아닙니다. 캐터필러라는 무한궤도가 있지 않습니까? 탱크에 달려있는 이 줄로 돼, 그 벨트로 되어 있는 거요. 그게 가장 강력하죠. 점점 저희가 올라가야 됩니다. 이륜구동에서 사륜구동으로, 캐터필러의 신앙으로. 예. 마귀는 우리가 부흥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고 이 교회가 지어진 것을 너무도 너무도 배합하는 존재인 거죠. 가만히 있으시겠습니까? 가만, 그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의 내용을 보면은 네 가지 단계로 변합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무지의 단계였어요. 뭐야 저거, 저거 아무것도 별 볼일 없는 빈민가 출신인데, 예, 무지했어요. 근데 보니까 어 기적도 일으키네, 좀 바른 말 하네. 그래서 무리가 형성됐어요. 무리가요, 예수님 주변에. 근데 거기서 많은 사람들이 떠났어요. 예, 같이 못하겠는 거야. 좋긴 하겠는데 아, 나는 못하겠어요. 그래서 많이 떠나고 남은 게 바로 제자예요. 제자. 예. 성경 보면 많이 떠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자가 끝이 아니죠. 마지막은 사도입니다. 즉 우리는 무지의 단계에서 무리의 단계에서 제자의 단계에서 사도의 단계로 가야 되는 거죠. 예. 자, 그럼 사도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어떤 존재입니까? 그냥 대충 기도하는 존, <laughs> 사도입니까? 말씀 그냥 내가 필요할 때만 보는 게 사도입니까? 아니죠. 예. 시간 찬양 오백사십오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찬양하시겠습니다. 오백사십오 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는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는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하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감사헌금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모든 것 감사합니다. 수능시험이 자신의 꿈을 향한 계단이 되게 하시고 기다리는 학부모에게도 평안을 주옵소서. 이와 같은 다른 자녀를 위한 이러한 귀한 기도의 내용 주님 아시죠? 드리신 우리 권사님의 자녀분들의 더 큰 은혜, 더 귀한 사랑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일천 번째 예물 드리시면서 오백오십구 번째 예물 드리십니다. 주님 영혼 구원의 기도에 응답하소서. 주님 기도하시는 영혼이 구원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예물 드립니다. 주님 받아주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바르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것이었으니 다시 한번 주님께 드려온 것입니다. 주님 감사의 마음을 드립니다. 주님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저희의 신앙이 증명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사도의 신앙으로, 사도의 인품으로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귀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아버지, 이 아름다운 교회만큼 아름다운 신앙이 되고 아름다운 인품이 되어질 수 있게 도와주셔서 빈 자리가 가득 채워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간 교회를 위하여, 그리고 성도님들을 위하여, 그리고 수능 준비하는 수험생들을 위하여, 그리고 특별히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시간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기도드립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